제가 최근 거울을 보고 흠칫한 적이 있었어요. 출근 준비하면서 거울을 슥 봤는데 엄청 초췌해 보이는 사람 하나가 보이는 거 있죠? 아, 나 어제 몇 시간 잤더라? 남들은 자고 일어나면 안색이 좋아진다고 하던데 저는 한참을 뒤척거리느라 세 시간인가 네 시간밖에 못 자고 일어났거든요. 남들 다 밤새 푹 충전하고 일어날 때 아침부터 피곤해 보이는 제 모습을 보니까 너무 우울해졌어요. 그도 그럴 것이 최근에 새로운 분야로 바꿔서 취업을 했는데 입사하고 얼마 안 된 시기라 업무 실수도 잦고 꼭 나만 분위기 적응을 못하는 것 같아 자괴감이 들었거든요. 다들 한심하게 보는 것 같아서 더 긴장되고 눈치 보이고 뻣뻣해지고 회사에 있는 내내 업무도 꼬이고 악순환이었어요. 퇴근 후 잠자리에 들기까지 자꾸 회사에서 있었던 업무 실수를 되뇌이면서 이불도 뻥뻥 차고 내일 아침에 또 출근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뒤척거리다 보니 제때 잠을 자지 못했던 게 몇 주나 계속 지속되었어요. 정말 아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분명 자고 싶은데 잠이 안 와요. 그래서 일단 편히 자려면 긴장부터 풀고 맘을 좀 편하게 먹어야겠다 싶어서 긴장 푸는 법을 알아봤더니 대부분 공통적으로 시도하시는 게 있더라고요. 일. 따뜻한 차 마시기. 이. 심호흡하기. 삼. 이완 스트레칭하기. 사. 영양제 챙겨 먹기. 스트레스 영양제를 알아보다가 리뷰 평가가 좋은 마음반창고라는 브랜드를 선택하게 되었는데 실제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하루에 두 알씩 꼬박 챙겨 먹었더니 수면 시간이 확실히 늘었거든요. 수면 측정 어플로 확인해봐도 원래는 세 시간, 많으면 네 시간 잠들었던 시간이 지금은 여섯 시간 정도로 늘었습니다. 잠이 안 와서 뒤척거리던 때보다 많이 좋아진 게 수치로 딱 보이고 제 몸으로도 직접 느껴지니까 신기했어요. 지금은 수면 시간이 여섯 시간 정도로 늘었지만 앞으로 일곱 시간, 여덟 시간까지 충분히 숙면을 취하는 게 목표라서 지금 복용 중인 영양제가 다 떨어질 때쯤 다시 재구매해서 꾸준히 복용하려고요. 무엇보다 회사 가서도 긴장하고 스트레스 받는 정도가 많이 줄었어요. 중요한 미팅이나 업무 보고 전 불안도와 긴장도가 높아질 때도 한 알씩 먹는데 날뛰던 마음이 많이 침착해집니다. 그래서인지 업무 실수도 많이 줄었어요. 오히려 긴장 완화되고 침착해지니까 업무 집중도와 능률도 올라가요. 참고로 마음반창고에 들어있는 주원료 테아닌이 뇌의 알파파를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인체 시험 결과 보면 테아닌 섭취 경과가 지날수록 알파파가 올라가는 게 보이죠? 이 알파파가 명상할 때나 최적의 진정 상태에서 나타나는 뇌파라고 해요. 그래서 복용하면 스트레스 완화와 긴장 푸는 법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 거죠. 주원료 테아닌 외에도 부원료까지 엄선된 원료로 배합되고 내 몸에 들어가는 스트레스 영양제인 만큼 안전성도 문제없어요. 일단 번거롭지 않게 그냥 물 마시면서 한두 알 꼬박꼬박 챙겨 먹는 것만으로도 편안하고 맑은 정신으로 업무에 집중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만족스러웠고요. 예전엔 출근하려고 일어날 때 엄청 무겁고 찌뿌둥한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몸이 가볍고 더 개운한 느낌이에요. 직접 제 몸으로 느껴지니까 신기해서 스트레스 영양제 효능을 더 찾아봤는데 수면 촉진, 집중력 강화, 스트레스 긴장 완화뿐만 아니라 월경 증후군이나 갱년기 장애, 고혈압 예방에도 좋다고 해요.
저처럼 업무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 푸는 법 알아보거나 편안하게 푹 자고 싶은데 잠이 안 온다 하는 분들 외에도 수험생이나 취업준비생, 부모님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지금 패키지로 묶어서 구매하면 추가 할인도 들어간대요. 그래서 저는 지금 복용 중인 거 다 떨어질 쯤에 부모님 드릴 것까지 같이 묶어서 재구매할 예정이에요. 마음이 편해야 건강하고 건강해야 열심히 돈도 벌고 행복할 수 있잖아요. 마음반창고로 나에게, 우리 가족에게 더 평온한 일상을 챙겨주는 건 어떨까요?